네, 이 방송의 주제는 어, 주력에 맞는 기도를 해라 라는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그냥 막연히 막연히 절에 가서 막연히 금강경을 하고 막연히 관세음보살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뭔가 공부의 근기가 높아서 책을 보고 아 뭔가 깨달음이 없고 삶이 변하는 그런 긍정적인 경우도 있겠습니다만, 사실은 대부분은 읽어도 그냥 그런가 보다, 읽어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기도 또는 수행, 어디를 가든지 뭔가, 그죠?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야, 그래서 애인을 만난다고, 여자친구를 만난다고 칩시다. 만났을 때 뭔가 기분이 좋고 그냥 보고 있으면 기분이 그냥 좋아지고 차 한잔 마셔도 기분이 좋은 그런 사람이랑 만나야 그 시간이 즐겁고 행복하잖아요. 근데 딱 만났는데 아무 느낌이 없어요. 그냥 하, 이 시간이 아까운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이랑 만나는 이런 데이트는 즐겁지가 않잖아요. 그죠? 우리 어떤 기도를 하든지 뭔가 마음이 뭔가 움직이고 뭔가 변화가 오는 그런 것들을 해야 됩니다. 뭔가 그 기도를 할 때 뭔가 마음으로 기운으로 뭔가 반응들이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는 기도를 해야 내가 몸에 에너지가 축적이 되고 그게 에너지로 사용이 되면서 내 현실의 삶이 변화가 됩니다. 불러도 아무런 대답이 없는, 아무런 응답이 없는 기도를 하는 것은 굉장히 무의미하고 시간이 굉장히 아깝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력에 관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이제 그 부산에는 그 천황대제님이 있고 산신 할아버지가 계십니다. 근데 다들 이제 높은 주력이지만 천신 주력이 있는 분들 중에요, 이렇게 천황대제에서 막 기운이 변하면서 막 그, 막 반응을 하시는 분들 있어요. 그럼 이 천신 주력을 잡은 분들은 이 주력을 맞게 기도를 또 해야 됩니다. 또 어떤 분은 이 할아버지 앞에서 또 기운이 굉장히 많이 반응하시고 막 그 눈물을 흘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역시 이분들도, 이런 분들은 약간 우리나라의 고유한 선도나 신선도하고 또 인연이 있는 분들이 이 주력에서 특별히 많이 반응을 하게 됩니다. 물론 둘 다 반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엊그저께 뭐 좀 그 어떤 보살님이 저번에 이제 뭐 어떤 무당한테 뭐 이천만 원 주고 신고를 해갖고 어, 망쳤죠. 어, 망쳤어요. 망쳤는데 어, 저한테 와가지고 그래도 한 십오만 원 주시고 어, 할아버지 자꾸 말문 텄어요. 와가지고 할머니를 찾아야 되는데 할머니를 찾아야 되는데 오셔가지고요. 여기 이제 천관성모님 앞에서 어, 삼십 분도 안 돼요. 이십 분, 이십 분도 안 걸렸다. 그래서 말문 다 트시고 그냥 올라가셨어요. 너무나도 쉽게 올라갔어요. 나한테 맞는 주력과 또 그 기운을 갖고 해야 뭔가 딱딱딱딱딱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어떤, 어떤 분도 뭐 여러 가지 수행도 하고 절에도 다니고 그랬는데 뭔가 내가 느껴지는 그런 게 없어요. 느껴지는. 이게 느껴지는 그거라는 것은 그분 같은 경우는 용궁 기도를 했더니 뭔가 삐리리가 오면서 뭔가 변화가 시작이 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coughs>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내 주력에 맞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그 영산회에서 어 뭐 뭔가 자꾸 뭐 막 그 천모경, 뭐 택리 이런 거를 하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그런 것들을 찾고 변화점을 잡다 보면서 저기 뭔가 있는 것 같고 풀리지 않는 뭔가 있는 것 같고 저게 뭘까, 그리고 하나하나 연구하고 뭐 들어가다 보니까 들어가다 보니까 아, 결국은 우리의 본질의 연결점이 거기로부터 연결이 되어 있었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됐고, 검증이라는 것은 뭔가 그 사람의 영적인 기운의 변화나 느낌들이 강렬하게 오게 돼 있거든요. 나하고 맞기 때문에 강렬하게 오게 돼 있습니다. 내가 저 분이랑 음, 뭐 잘 맞는지는 만났을 때 강렬하게 심장이 두근두근 거려야 어, 저분이 내 분이 되는 거잖아. 그죠? 음. 내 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나한테 맞는, 음. 그리고 뭐 스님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스님들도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분은 존재보살, 어떤 분은 관세음보살, 어떤 분은 비로자라고 다 맞는 주력이 따로따로 있더라고요. 그거에 맞춰서 법을 펼쳐 나가야 되지, 그냥 무조건 관세음보살, 무조건 천수경 하는 경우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해 보건대 뭐가 또 있냐면, 그냥 이 뭔가 이 공부길에 놓여 있거나 신의 길에 놓여 있거나 그런 뭔가 다 그냥 천수경이에요. 다 천수경이야. 사실 그게 좋은 부분도 있지만 이게 맞는 사람은 좋아요. 맞는 사람은 좋지만 나는 영수기를 불러야 되는데 영수기가 그 영수기 아닙니다. 그냥 부르기 편해서 나, 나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그냥 예를 들어 나는 그냥 영수기를 부르는데 어? 자꾸 책, 책, 책에 미숙이가 나와요. 미숙이, 미숙이 부르고 있어요. 영숙이 앞에 놓고 미숙이, 미숙이 부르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영숙이가 싫어할 거 아니야? 그죠? 영숙이 싫어하는 거야. 응.
나한테 맞는 신을 찾아야 되고 신의 명호를 잘 불러야 돼요. 신의 명호를 잘 불러야 돼요. 신의 명호를 잘 불러야 돼요. 그 최근에 그 우리나라 최고의 교회의 조용기 목사님께서 돌아가셨는데요. 그분이 했던 마지막 설교에 딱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명호예요. 명호. 우리식으로 돌려보면 명호예요. 예수님인데 무슨 예수님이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호를 정확하게 타겟팅을 해서 그분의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신의 명호를, 저 신을 정확하게 불러야 됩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오는 겁니다. 그러나 예를 들어서 나는, 내 신은 옥황상제야, 뭐 천황대제란 말이야. 천신인데 그럼 그거를 불러야 되는데 자꾸 관세음보살을 부르고 있어요. 불교신을 자꾸 부르고 있어요. 그럼 됐어요? 안 되지. 응? 나는 백두대간 산왕대신, 뭐 환인 환웅진, 뭐 이런 이쪽은 딱 우리 신선도를 딱 잡아야 되는데 관세음보살이에요. Made in India 이걸 부르고 있어요. 어떻게 됐어요? 안 되지. 그거는 내 단군 할아버지 앞에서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건 똑같아요. 근데 나한테 맞는 신을 찾았고, 찾고 맞는 신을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뿌리를 잘 알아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기도에 성불이 있습니다. 그냥 아싸리 그냥 불자면 불자지, 불자도 아니면서 왜 자기가 불줄도 없으면서, 불줄이 있으면 상관없어요. 불줄도 없으면서 왜, 왜 다들 천수경을 하고 있냐고 말이지. 문제가 있다. 내 뿌리 줄력이 어디서부터 비롯되어 있는지. 어쨌든 우리 조선 사람, 한국 사람은 어디가 뿌리인지 생각하고 기도를 해야 빠른 성취를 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